넥타이를 메어주던 때 어렴풋이 생각나오. 여보, 그때를 기억하오.
1972년 1월 19일, 나는 이 세상에서 가장 어여쁜 여인과 백년 가약을 맺었습니다. 언제 이렇게 시간이 빨리 흘렸을까요? 앞만 보며 달려온 지금 뒤돌아보니 아쉬움뿐입니다. 서로 미운 정 고운 정 서로 사랑하면서 세월을 아껴왔지요.
아이들이 태어날 때를 기억하나요? 당신과 나를 꼭 닮은 우리 사랑의 열매들, 그 기쁨과 감격을 무엇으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 50년이 넘는 세월 동안 가족과 <clears throat> 가족을 위해 열심히 애써온 당신,
서로 등을 기댈 수 있는 내 사랑이여 고맙습니다.
허전한 옆구리, 든든한 반쪽이 되어준 내 사랑이여 고맙습니다.
두 손을 꼭 잡고
이 세상 다하는 날까지 행복하게 살아요.
행복하게
살아요.
우리 부부.
하늘이 맺어준 우리 부부, 53년을 한결같은 믿음으로 이끌고 밀며 살아온 우리. 기쁜 일, 슬픈 일, 언덕을 넘고 강도 건너고 산봉우리도 넘으면서 친구 같고 애인같이 키 큰 나무처럼 믿음직한 모습.
어느 사이 모습도 몸짓도 취미까지도 닮아버린 우리. 아침에 눈을 뜨면 옆에 누워있는 서로의 모습에 연민의 정이 솟는다. 살다 보니 얼굴에 부드러운 주름이 생기고 그 주름 환하게 웃는 우리.
지우는 주어진 시간 동안
더 많이 사랑하고
더 많이 감사하고
더 많이 아껴주고
더 많이
행복하게 살아야 됩니다.
부부니까 하늘이 맺어주신 인연, 소중한 인생길에 사랑하는 동반자이니까.
뽀뽀해.
당신은 멋쟁이.
장미 한 송이 손에 들고서 노래하는 강남 멋쟁이.
멋쟁이.
멋쟁이 멋쟁이.
당신은 멋쟁이. 책상에 앉아 책을 읽는 모습, 시낭송하는 빛나는 눈빛, 책을 읽고 일기 쓰는 모습에 반한 나.
우리는 부부 시낭송가. 마음을 아파요 시낭송을 끝내고 박수 받으며 환하게 웃는 모습 너무 멋있어.
우리는 색소폰 연주자. 음을 맞춰 주거니 받거니 하는 연주 끝내고 박수 받으며 환하게 웃는 모습 너무도 멋진 그대.
힘들고 어려웠던 일 용감하게 헤쳐온 그대. 지금까지 내 곁에 건강하게 지켜준 당신 정말 고마워요. 고마워.
세월은 빨라. 우리는 어느덧 이제 인생 황혼길
곱게 곱게 물들어 가요.
시를 쓰고 시낭송을 하고
시를 읽고 색소폰 연주를 하고
일렁일렁 댄스도 같이 하고
합창도 같이 하고
일상 안에서 새로운 모습, 행복한 인생길입니다.
이 세상 가는 날까지 감사한 인생길입니다. 감사합니다.
뽀뽀 한번 해주셔야 되겠는데요. <laughs> 네.